자, 조금 더 분발합시다. 그래서 n의 최대값은 얼마?
10이요.
10이 되겠다는 거예요. 되겠죠?
네.
그 다음 바로 2번 R에다가 0부터 24까지 넣겠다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결국 49C 0 더하기 49C 1 더하기 49C 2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49C 24까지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를 마저 적어보면 총 몇 개가 될 거야?
50개요.
50개가 될 거야. 49라고 해서 49개가 아니지.
네.
0부터 시작해서 49까지이기 때문에 50개야. 근데 그 50개 중에서 몇 개를 더하겠다는 얘기야?
24.
25개.
25개를 더하겠다는 얘기니까 반띵하겠다는 얘기잖아.
네.
네.
그러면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더한 게 얼마야?
2에 49.
2에 49제곱이지.
네.
네.
그쵸?
네.
이거 전부 다 더하면 2의 49제곱이라고. 근데 반띵하는 거니까 나누기 2 해버리시면 된다고. 그러니까 빼기 1 하시면 되겠다고. 그래서 2의 48거듭 제곱이 만들어지겠습니다. 되겠어요? 나는 걱정인 게 2의 49제곱을 나누기 2 했는데 왜 2, 1을 빼나요? 요게 걱정이에요. 요걸 못할까봐. 이거 못하면 얘기를 하세요. 2가 49개. 2, 2, 2, 2. 한 개 약분됐으니까 2가 48개 남아있겠지. 그래서 그런 거지. 예. 그 다음 넣어봐. 넣어보면 23C 0 더하기 23C 2 더하기 23C 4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23C 22. 어쨌든 짝수 번째 혹은 홀수 번째 것들의 합인 거잖아.
네.
그러면 전체의 절반.
네.
그쵸?
2에 22.
이해되나? 그러면 요거 23C1, 23C3 얘들까지 다 집어넣어서 계산한 게 얼마란 얘기야?
2에 23제곱.
2의 23제곱이잖아. 근데 홀수 번째든 짝수 번째든 어쨌든 반띵. 그래서 2의 22제곱 이렇게 되겠다는 거예요.
22.
얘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냥 앞에 있었던 그냥 공식, 그 공식만 적용하면 이제 풀 수 있다라는 거잖아, 그치? 근데 절대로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절대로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옆에 가서 뭘 볼까? 표현만 좀 볼게요. 표현만. 뭐 개념도 아니고 표현 정도의 난이도 문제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 중에서도 괄호 2번을 볼게요. 어이, 30C0 더하기 30C1 곱하기 5 더하기 30C2 곱하기 5의 제곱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30C 30 곱하기 5의 30제곱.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거냐는 거지. 이런 공식은 없었어. 이거는 미분 공식도 아니야. 미분 공식이면 얘랑 이거 차수가 하나 모자라야 돼. 미분을 해버렸기 때문에.
네.
얘는 지금 미분도 아니야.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거냐는 거지.
X 플러스 5에 30?
X 플러스 5.
아, 그러니까. 그래, X에다가 뭐래. 어쨌든 1 대신에 5 넣은 거 아니야?
맞아, x에다가. 아, 이제 1 대신 5 넣은 게 아니라 x에다 5 넣은 거지.
X에다 5 넣은 거야?
봐봐이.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보시면은 30C 0 더하기 30C 1x 더하기 30C 2x 제곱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30C 30x의 30제곱. 이해돼요?
네.
이해되나요? 이건 이해하는 게 뭐있어? 이거 외워야지. 내가 외우라 그랬는데 이거는.
네.
이거 하나 외우라 그랬는데. 그쵸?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이거 외우라 그랬어. 그쵸? 근데 이제 여기 x에다 얼마를 넣어버리면 5를 넣어버리면 5를 넣어버리면 5를 넣어버리면 5를 넣어버리면 이게 나온다는 얘기잖아.
5
지금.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라는 거야?
아이고.
6의 30제곱이야.
30,
그러니까 얘가 6의 30제곱이야.
6에
그럼 로그 6의 6의 30제곱이잖아. 그럼 얼마야?
네, 30.
이렇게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의 핵심은 얘가 x에다가 5 집어넣어서 나온 거다 라고 해줘야 되는데 이것도 외울 거야? 그럼 다 외울 거야? 아니라고. 아시겠어요? 이거 외우시라고. 이거 좀 외워. 이거 진짜 외워. 특히 본인 학교 시험이 조금 응용돼서 나오는 학교들은 외우라고. 외우라고. 말고 없잖아 지금 여기에. 뭐 있어? 어디 뭐 어디 있어? 뭐 여기서 응용될 거야? 뭐 저기서 뭐 여기서 뭐 활용할 거야? 안 해. 니들밖에 없잖아 지금. 니들은 제대로 외우라고.
초모도 아니잖아.
아,
자, 이렇게 해서 3단원까지 이항 정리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드디어 확률이구나.
자, 확률로 들어갑니다.
아, 너무 듣기 싫다. 아,
개방 뭐야, 개방.
가자.
일단 용어 설명부터 들어갑니다.
음. 동전 찾아요?
동전 찾아.
동전.
새해 전날에 12월 31일 날 누나한테 가가지고 새벽 4시까지 고스톱을 쳤어요.
어,
그럼 어떻게 됐어요?
이게 그냥 돈 내기가 아니라 이제 그거 진 거를 이제 회비로 만드는 거지. 그걸로 이제 저녁 먹고 이제 그 다음날 점심 먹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17만 원 모았단 말이야.
와, 와, 와.
17만 원 모았는데
저 얼마나 한 거야?
새벽 4시까지 했으니까
7일 모으려면 진짜.
다 얼마?
점당 500원씩.
아, 와, 크게 했네.
500원.
그게 처음에는 점당 300원으로 했는데 이게 회비가 빨리빨리 안 모여.
아,
허리가 끊어질 것 같은데 어떡해. 그래서 점당 500원으로 바꿨지.
진짜 소리가 진짜.
했는데 은혜쌤이 11만원 잃고 17만원 중에 은혜쌤이 11만원 잃고 내가 한 2만원 정도 잃고
아, 은혜쌤 진짜 못한다. 아, 은혜쌤 진짜 못하네.
동전 많았는데 은혜쌤 또 다 뺐나 보다. 자, 아무튼 막 소리 들리죠?
줄게요.
아니 괜찮아. 들려요? 그쵸? 이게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야?
동전 던지기.
이게 지금 이게 뭐야? 여기 있잖아. 지금 여러 개 지금 그냥 그 글자들 있잖아요.
시행.
이게 시행이야.
시행. 네.
되겠어요?
네.
그러면은 자 했잖아. 여기 나올 수 있는 게 뭐야?
앞이냐 뒤냐.
짤짤이 하자. 짤짤이. 홀짝하자. 홀짝 홀짝 홀짝.
아, 홀 아니느냐 짝이느냐.
아, 홀짝.
홀짝 하고 있어요. 아니면 1, 2, 3, 근데 1, 2, 3 잘 모르잖아.
네.
남자애들은 1, 2, 3은 좀 아는데 1, 2, 3 알아요? 모르죠. 그러니까 홀짝 합시다.
네.
했어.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뭐야?
홀 아니면 짝.
홀 아니면 짝. 그것들을 전부 모아놓은 게 뭐라는 얘기야 지금?
아, 홀.
표본공간?
표본 공간이라는 얘기야.
아니,
되겠어요? 되나?
네.
그 중에 홀! 이건 뭐야?
사건.
사건이라는 얘기야. 됐나요?
예.
됐어요.
근데 뭐 물론 이게 참 중요하면서도 중요하지 않은 건데, 우연에 의하여 결정되는 관찰의 실험. 그러니까 조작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예.
알겠죠? 예. 그러니까 임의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될 건데, 예. 아무튼 뭐 크게 뭐. 그다음 근원사건, 그다음 전사건, 공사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보는 겁니다. 단어. 그러니까 홀, 요거 이제 근원사건 되는 거야. 한 개로.